안녕하세요. 배우 정연우입니다. 오늘은 오디션을 위해서 독백을 연습해보고 촬영을 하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엊그저께 드라마 캐스팅 디렉터분을 만났다가 지금 사전 제작되고 있는 드라마 중에서 북한 군인 역할로 나오는 역할이 많다고 해서 혹시 북한 말을 할 줄 아느냐라고 물어보셔가지고 북한 사투리로는 촬영을 뭔가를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새롭게 연기 영상을 하나 찍어놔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천구백팔십칠에 김윤석 분이 연기하셨던 대본을 가지고 연기를 하고 있어요. 독백을 어떻게 연습하는지랑 제가 나중에 연습실 가서 드라마 캐스팅 디렉터한테 최종적으로 보내줄 영상을 어, 어떻게 찍었는지 어떻게 연기를 했는지 영상 마지막에 첨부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은 일 때문에 저기 파주에 갔다가 연습실로 가고 있고요. 저는 평소에 뭐 연습실에서도 연습을 많이 하지만 연습실에서만 연습을 하는 게 아니라 집에서도 대본을 보고 걸어다니면서도 대본을 보고 차에서도 시간이 날 때 대본을 보고 뭐 대본을 다 외웠으면은 뭐, 뭐 밖에 나가서 조깅을 하면서 대본을 달달달 외우기도 하고 샤워를 하면서 대본을 외우기도 해요. 특히나 지금 연습하고 있는 북한말 사투리처럼 내 입에 익숙하지 않은 대사 같은 경우는 정말 연습을 많이 해야지 자연스럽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 어마이 옆에서 나 새끼 보이디. 요거 이름이 동이야. 보릿고개 때 다 죽어가는 거 우리 어마이가 거둬줬지. 야래 이 골 돌리는 재주가 신묘해서리 말이야. 우리 아바이가 식구 삼고 장가도 보내줬어. 내래 동이를 형님으로 모셨더랬디. 기겠는디 말이야. 김일성이가 리북으로 들어오니까 야래 인민민주주의 하겠다고 완장차고 설쳐대더만. 동이가 우리 집에 인민부대 끌고 와서는 뭘 했는지 알가? 인민의 적, 악질지주, 반동분자를 지옥으로 보내자. 동이가 총알도 아깝다면서 우리 아바이 가슴에 말이야 죽창을 찔러댔어. 내래 대청마루 밑에 숨어서리 다 봤디. 이보라요. 내 그때라도 기 나갔으면 우리 어마이 살렸겠니? 누이 목숨은 살렸을 기야. 나 대신에 죽었으니께니. 너래 지옥이 뭔지 알가? 내 식구들이 죽어나가는 판에 손가락 하나 까딱 못하는 거, 소래기 한 번 못 지르는 거, 그거이 바로 지옥이야.
사실 사투리 연습 중에서 가장 어려운 게 북한 사투리인 것 같아요. 다른 지방 같은 경우는 그래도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나 뭐 찾아가서 물어볼 수가 있는데, 북한 사투리 같은 경우는 뭐 영화나 만들어진 영상으로 말고는 자료를 찾아볼 수가 없으니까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사투리가 정답인지 아닌지를 알 수가 없으니까 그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서울 구파발 삼송역 방면 좌측 지하차도입니다.
사실 저도 유튜브도 많이 찾아보고 김윤석 씨가 연기한 영상도 많이 돌려서 보긴 했는데, 어, 뭔가 연기, 영화를 보니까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서울 구파발 삼송역 방면 좌측 지하차도입니다.
뭔가 북한 사투리랑 경상도 사투리도 섞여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니 원래 그렇게 발음이, 아니면 원래 북한에서도 그렇게 말을 하는 건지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누군, 누군가한테 물어볼 수가 없어서 조금 연습하기가 많이 힘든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연습을 해서 촬영을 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선을 이용하십시오.
어마이 옆에서 나새끼 보이디. 요거 이름이 동이야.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보릿고개 때 다 죽어가는 거 우리 어마이가 거둬줬지.
약 십오 킬로미터 전방 독립문역 교차로에서 광화문 방면 좌회전입니다.
요거에 골 돌리는 재주가 신묘해서리 말이야. 우리 아바이가 식구 삼고 장가도 보내줬어. 내래 동이를 형님으로 모셨더랬디. 기캤는디 말이야. 김일성이가 리북으로 들어오니께니 야래 인민민주주의 하겠다고 완장차고 설쳐대더만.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우리 집에 인민부대 끌고 와서리 뭘 했는지 알까? 인민의 적, 악질 지주, 반동분자를 지옥으로 보내자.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동이가 총알도 아깝다면서 우리 아바이 가슴에 죽창을 찔러댔어. 내 대청마루 밑에 숨어서리 다 봤디. 이보라, 내 그때라도 기 나갔으면 우리 어마이 살렸겠니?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내 누이는 살렸을 기야. 내 대신에 죽었으니께니. 나를 지옥이 뭔지 알간? 내 식구들이 죽어나가는 판에 손가락 하나 까딱 못하는 거, 소래기 한번 못 지르는 거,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그거이 바로 지옥이야. 오늘 좀, 오늘 의상을 좀 인민군처럼 보이려고 색깔도 좀 그런 느낌으로 입고 좀 블랙톤으로 맞춰서 입어봤습니다.
약 사 점 오 킬로미터 전방 성산대교 역촌역 방면 우회전입니다.
어, 일단 자세한 연기 영상은 연습실에서 이제 같이 스터디를 하는 친구들끼리 찍을 거기 때문에
교통정보를 반영한 실시간 빠른 길이 탐색되었습니다. 새로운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완성된 영상은 연습실에서 보시죠.
어마이 옆에 선 아새끼 보이디. 요거 이름이 동이야. 보릿고개에서 다 죽어가는 거 우리 어마이가 거둬줬지. 해래? 골 돌리는 재주가 신묘해서리 말이야. 우리 아바이가 식구 삼고 장가도 보내줬어. 내래 동이를 형님으로 모셨더랬디. 기겠는디 말이야. 김일성이가 이북으로 들어오니께니 인민민주주의 하겠다고 완장차고 설쳐대더만. 동이가 우리 집에 인민군 데려와서리 뭘 했는지 알까? 인민의 적! 약질지주! 반동분자를 지옥으로 보내자! 동이가 총알도 아깝다면서 우리 아바이 가슴에 죽창을 쏘셔댔어. 내 대청마루 밑에 숨어서리 다 봤디. 말해보라. 내 그때라도 나갔으면 우리 어마이 살렸겠니? 누이는 살렸을 기야. 나 대신에 죽었으니께니. 너래? 지옥이 뭔지 알간? 내 식구들이 죽어나가는 판에 손가락 하나 까딱 못하는 거, 소래기 한번 못 지르는 거, 그거이 바로 지옥이야. 잘 생각해보라.